환전 좀 해야 되겠어요. 여기가 금은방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ສະບາຍດີ, 어, ບັດກີບເທົ່າໃດ. 환전 잘했습니다. 저번에 무앙사이보다 환전율이 좋네. 거기서는 육백칠십오였거든요. 여기는 육백칠십칠입니다. 루앙프라방에 있다가 방비엥으로 갈 건데, 루앙프라방이 환전율이 좋아요. 방비엥은 환전율이 안 좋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여기서 했고, 지금 보면 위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쪽에서 쭉 내려가면은 나이트마켓 사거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좌회전하면은 몽종 야시장이에요. 여기서 가까워요. 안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촬영을 못하게 하네요. 아, 요즘에 단속이 심하니까 걸리면은 문제가 되겠죠. 동남아에서는 달러 환전도 좋지만 바트도 괜찮아요. 바트가 라오스하고 베트남도 이렇게 환전이 잘 되니까 괜찮습니다. 아, 여기는 중학교 같네. 어제 비 왔다가 또 날씨가 화창합니다. 더워졌어요. 그리고 현찰을 들고 다니기 싫다 그러면은 트래블 월렛 카드 있잖아요. 어, 그거 하나 만드셔가지고 위챗을 깔면 돼요. 위챗 깔면은 카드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환전 좋을 때 트래블 월렛으로 위안화를 환전해서 넣어놓고 라오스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라오스 마트, 그 다음에 철도 안 되는 곳이 없어요. 어, 요즘에는 카드 없이 어플리케이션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해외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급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양 사방으로 툭툭이 기사들 놀고 있습니다. 아, 손님이 없어요. 이야기하다 보니까 벌써 사거리까지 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데가 몽족 야시장이죠. 음. 여기서 쭉 올라가면 오른쪽에 아까 금은방이 있습니다. 찾기 쉽죠? 여기서 한 백 미터 조금 넘을래나? 어, 가까워요. 환전도 했으니까 기차표를 예매해야 되겠어요. 어, 기차표 예매하려면 역까지 십오 킬로미터 걸리니까 어, 이동 비용도 들고 많이 불편합니다. 어, 그렇다고 시내 여기에 어, 대리해 주는 데가 있어요.
어, 여기 보면 기차 시간표가 나와 있습니다. 루앙프라방에서 뭐 방비엥, 무앙사이, 보텐, 쿤민까지. 근데 여기서 예매를 하면 수수료를 받아요. 한 십만 킵, 한국 돈으로 칠천 원 정도 더 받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알아봤죠. 저쪽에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기차표 예매하는 곳이 있어요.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기차역까지 가려고 하다가 오토바이 빌려서 갈 데가 별로 없어요. 여기 한 세네 번 와가지고 어, 여기서 갈 곳은 뭐 정해져 있죠. 지금 제가 걷고 있는 몽족 야시장, 그 다음에 광시폭포, 그 다음에 따세폭포, 어, 이러면 거의 끝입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안 빌리고 저 저번에 무왕사에서 같이 술 마신 지인 있잖아요. 음, 그분이 여행을 많이 다녀가지고 정보를 많이 알아요. 혹시나 해가지고 루앙프라방 시내에서 예매하는 곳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요거 공개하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 검색해 보니까 한 누가 삼, 사 년 전에 올린 영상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공개합니다. 아, 나중에 뭐 딴소리 들을 것 같은데 일단 아주 유용한 정보라서 아, 공개하기로 했어요. 오토바이 빌리는 비용은 보통 이십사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십오만 킵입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오토바이를 안 빌리고 기차역까지 가면은 편도 사만 킵, 왕복 팔만 킵이죠. 어, 거리도 왕복으로 삼십 킬로미터. 요거는 제가 루앙프라방에서 이쪽으로 들어올 때 영상이 있습니다. 기차역에서 출발하는 거. 아, 그러니까 시간도 그렇고 비용적으로, 어, 추가 요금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저기 현지 대행사에서는 한 십만 킵 정도 붙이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알려주신 분이 거기 가면 수수료를 받는다고 하는데 한 이만 킵 정도, 삼만 킵 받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대행 여기 하는 데서는 한 십만 킵을 받아야 한 팔만 킵이나 칠만 킵 이렇게 남겨 먹겠죠. 한 오천 정도 어, 남겨 먹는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쭉 가면은 나옵니다. 얼마 안 걸려요. 최근에 유튜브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다른 한국 분이 올린 거 있어요. 어, 그분은 커플이었는데 오토바이를 빌려가지고 역까지 가더라고요. 어, 거기서 가긴 갔는데 중요한 거는, 어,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두 명 가잖아요. 그러면 오토바이 빌리면은 한 사람은 여권을 맡겨야 돼요. 어, 그래가지고 그분은 한 사람은 여권이 있고 한 사람은 여권이 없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다시 또 오토바이 렌탈 샵으로 가가지고 다시 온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여기서 하나 포인트가 있는데, 만약에 오토바이를 빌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뭐 따세 폭포도 가고 광시 폭포도 가고, 그러면은 기차에 가서 하는 게 훨씬 이익입니다. 어, 수수료 없고 정가로 이제 발급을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점이 있죠. 어, 그래서 만약에 오토바이를 렌트할 때 여권을 맡기잖아요. 어, 그러면은 여권을 하나 복사를 하면 돼요. 어, 한국에서 복사를 하든 여행 다닐 때 여권 비상용으로 몇 장 복사해 놓으면 좋아요. 어, 그러면 복사본으로 해가지고 기차에 가가지고 보여주면 표를 예매할 수 있습니다. 아, 복사본 챙기는 게 좋습니다. 야시장에서 쭉 걷다 보면은 요 앞에 분수대가 나와요. 그리고 바로 저기, 지금은 문이 닫혔는데 제가 첫날에 소고기 하고 맥주 저녁 먹은 곳이에요. 음, 저기 맛집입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 판택이 있어요. Lao China Rail Company Ticket Office. 아, 여기 운영 시간 있어요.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그 다음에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어, 점심시간 한 시간이네요. 아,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어, 루앙프라방
Go where?
to 방비엥.
What day?
어, next tomorrow.
Tomorrow, next tomorrow.
어, next tomorrow.
Friday.
아, 예.
Friday we have twelve twenty-two, four fifty-eight.
K eleven.
One one no ticket.
No ticket?
Yeah.
어, tomorrow.
Tomorrow, K one no ticket same.
No ticket? 어, 이 저렴한 거는 티켓이 없네. 오케이, Saturday. 응.
I need your passport.
오케이. Thank you.
And thirty-seven thousand.
아, 오케이. 아, 여기에 커미션이 있네. 커미션, 어, 이십.
Commission twenty thousand
아, 오케이, 오케이. 위챗?
WeChat.
예.
No, I scan you.
아닌데? 음.
이렇게? Cannot? 어? 왜 안 되지? 아, 현금으로 해야 되겠다. 음, 갑자기. 음, 갑자기. 앞에 제가 중국 여행 갔다 왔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트래블 월렛에 위챗으로 돈을 좀 해놨는데 결제가 안 되네. 저는 티켓을 제일 저렴한 거 끊었어요. 삼 등석. 어, 거리도 가깝고 고속하고 시간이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여기서 방비엥까지 고속 타면은 오십 분 걸리고, 그 다음에 천천히 가는 거 몇 군데 좀 더 들려요. 그거는 뭐 한 시간 오 분인가? 한 이십 분이 차이가 안 나요. 어. 가격은 보자. 한 삼천 원 정도 차이 나나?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같은 경우에는 한 곳에 한 일주일 정도는 있어요. 왜냐면 편집도 하고 또 상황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어, 한 언제 표를 끊어야 될지 잘 몰라서 여기서 했는데, 보통 여행자분들은 한 이박 삼 일, 일박 이 일이잖아요. 그러면 기차표를 갖다가 미리 기차역에서 내리실 때 예약을 하세요. 아니면은 비엔티엔이나 이런 데서 출발하잖아요. 어, 거기서도 기차표를 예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만약에 비엔티엔에서 루앙프라방 온다. 그러면 그거 끊으면서 이 일 있다가 루앙프라방에서 뭐 다시 방비엥, 뭐 비엔티엔 이렇게 끊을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ສະບາຍດີ? 어, 레몬 티?
ເອີ lemon tea ຕົວນີ້
예, 레몬. 어, ໄມ່ໃສ່ນ້ຳຕານ.
ບໍ່ໃສ່ນ້ຳຕານ ສິບສອງພັນກີບ ແລ້ວກໍອັນໂຄສີຊາຊາມິ
예, 예. 오케이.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애들 학교 마치고 여기 다 모였어요. ສະບາຍດີ. 에이, <laughs> ສະບາຍດີ. 여기가 제일 시원합니다. 에어컨도 빵빵하고 레몬 주스 한 잔 마시고 이따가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 아, 갑자기.
애들 지금 구독한다고.
P B E go go go.
어, 피피피 까우까우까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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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P B E go go go. เก้าสามโต
어.
แม่อันนี้น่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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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갑자기.
โอเค Goodbye.
어.
เออ
어, 시원하다. 설탕 없는 걸로 주문했어요. 여기 제일 좋더라고요. 응?
Yummy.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애들 관심이 많다. 카메라 있으니까. 아, 아, 예, 베트남, 베트남.
어,
응, 베트남.
Yes, yes, yes. เวียดนาม แม่นแล้ว เวียดนาม
응, 응, 베트남, 라오, 타이.
ลาวไทย
응. China me. China 시상반나 쿠미.
อู้อู้เส้นเลือด เส้นหมี่เส้นหมี่
응? 아, 까맣다고 하네. 근육인가?
เออไอ้ลงเอาลงยูทูบเนี่ยยูทูบเอาลงยูทูบลงลง เอาไอ เอาไอลงยูทูบเลยนะ
아, 갑자기. 저 친구도 구독을 했다 그러네. 어. 저 옆에 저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저번에도 왔는데 있던데 저 친구가 약간 문제가 좀 있어요. 근데 막 여기서 막 도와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착해요. ສະບາຍດີ. 어, ສະບາຍດີ. 오늘 아침에 재미난 일이 있었어요. 같은 숙소에 중국인이 있었는데 제가 아침에 운동을 나가잖아요, 항상. 어, 그때 나가니까 그 툭툭 기사하고 흥정하고 있더라고요. 그 아침 일찍 기차역 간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보니까 기차역까지 이십만 동을 부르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 너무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잠시 불러가지고 그냥 숙소에 예약을 해라고 했어요. 숙소에 예약하면은 이만 킵 수수료 붙더라고요. 어, 알려주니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툭툭이는 많이 부르네요. 저는 한 삼십만 킵 부를 줄 알았더만 그래도 <laughs> 그 기사는 이십만 킵 부르네요. 막 설명을 하더라고요. 여기서 뭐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다. 근데 실제로는 한 십오 킬로미터 떨어졌거든요. 어, 흥정하길래 아, 이거 좀 아니다 싶어서 가만히 있다가 지켜보니까 그 친구가 저를 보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불러서 <laughs> 알려줬어요. 역시 툭툭이는 항상 바가지다. 잘 도착했습니다. 어. ຂອບໃຈ. Bye bye. Thank you.
오늘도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아, 이쪽에 지금 그늘이 있어가지고, 음, 시원해요. 사람들 대기하고 있어요. 미리 와서 기다리는 게 맞죠. 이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이네. 어, 그리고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지금 이 앞에 있는 차들 있잖아요. 음, 이 차들은 허가된 차량만 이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저쪽에 보면 밑에 따로 주차장이 있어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 주차장입니다. 어, 여기에 일반 차량들 주차되어 있어요. 여기는 툭툭이가 안 보이네. 아예 툭툭이를 이동 금지시켜 놓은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저 앞에 저기 초소가 있어요. 어, 저기 지금 바리케이트 쳐져 있는데 미니밴들 이렇게 오면은, 어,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오토바이 주차장. 저 오토바이 지금 땡 뺐어요. 저거 <laughs> 궁디 뜨고 가지고 <laughs> 타면은 후끈후끈합니다. 어, 저쪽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어, 저거는 이제 허가가 안 된 차량들 별도로 하는 것 같고, 이거 아무래도 뭐 높은 공안들이겠죠. 어, 일반 사람들 하기 힘들어요. 만약에 이게 할 수 있으면은, 어, 관광 시즌에 차 한 대로 <laughs> 운전해가지고 손님 나르면 짭짤할 것 같아요. 편도 인당 사만 킵이니까, 어, 왕복으로 손님 하루에 몇 번 나르면은, 어, 하루 일당 충분히 나오겠어요. 그래도 뭐 여기 차값이 워낙 비싸니까 아, 안 맞을 수도 있겠다. 루앙프라방 보안 검색대는 좀 간소하네요. 어, 앞에 차고 있는 복대 있잖아요. 돈주머니. 어, 그것도 차고 있어도 제재를 안 하네. 다른 데는 막 제재하더라고요. 그것도 탈착해가지고 엑스레이 검사대에 넣으라고 하는데 여기는 뭐 헐렁헐렁합니다. 관광지라서 그런가? 오늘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어, 그래도 크고 좀 잘 돼 있어요. 구조는 똑같네. 저쪽에 화장실하고 뭐 음료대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음, 화장실이 어떻게 생겼나? 어, 생각보다 깨끗한데? 음. 손 좀 씻어야 되겠어요. 와우야. <laughs> 물이 너무 센데 시원시원하게 나오네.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네. 음. 무항사의 화장실은 좀 더러웠는데, 어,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저기 구멍 사이로 바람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에어컨 바람은 아닌데 양쪽으로 이렇게 송풍 기능이 있어요. 어, 안 덥고 딱 좋아요. 에어컨 바람은 좀 몸에 안 맞는 사람들은 약간 아파요. 저는 에어컨 바람이 좀 안 좋더라고요.